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어둠 속에서 다수의 적을 쉽게 제거해나가는 빌드를 소개드리려고 해요. multiclass로 구성한 것뿐 아니라 일리시드 올챙이의 도입, 아이템도 고급템이라 보는 분에 따라서는 강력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 점 고려해서 봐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레벨업 파트인데요. 스탯은 이후에 나올 아이템을 고려해서 힘과 건강이 최저치예요. 로그의 추가 행동으로 주어지는 은신과 질주는 이 빌드의 꽃이죠. 다만 이번에 보여드리는 빌드는 일리시드 올챙이를 받아들인 컨셉이라 비행이 상시 가능이라 질주를 할 일이 없었네요. 그 점은 양해 바래요. 레벨업은 로그와 파이터를 섞을 건데 먼저 로그를 3렙 찍어주세요. 로그 10% 해야 되는데 추가 행동이 2개나 되기 때문이에요. 종합 레버가 될 때 파이터가 얻는 꿀특전인 행동 연쇄와 드로우를 할 경우 이번 빌드의 필수 요소인 어둠 스킬을 발동시킬 수 있게 돼요. 혹시 드로우를 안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이템이나 마법 계열에서 어둠을 획득하시길 바래요. 이후 파이터로 할 건데 파이터는 챔피언이 좋아 보였어요. 이유는 치명타 극대화를 위해서예요. 공격 횟수와 숨어서 공격을 주로 하는 이 빌드에 있어 치명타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죠. 이후 특기에는 어둠 속에서 활도 쏴야 해서 명사수랑 저와 같이 쌍수세뇌를 쓸 경우에는 세뇌 전문가를 해주세요. 그리고 제 기준 기동도 필수라고 봐요. 이유는 이속을 올려주는 점도 그렇고 기동의 특전이 적이 붙어있을 때 근접 공격을 하면 도망갈 때 기회 공격을 받지 않아 도주하기가 매우 용이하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로그에게는 되게 중요한 특기라고 생각해요. 특기는 총 4번가량 찍을 수 있는데 네 번째는 취향에 맞는 걸로 하세요. 저는 기동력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운동선수를 선호하는데 도약거리를 50% 올려주고 민첩이나 근력을 1 올려 18을 달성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쌍수라면 쌍수 전문가도 좋을 것 같아요. 레벨 12가 되면 파이터에서는 무적이라는 내성 굴림 실패 시 다시 굴리는 파이터 클래스 특전을 받거나 로그로 하면 특기를 고를 수 있는데 이쪽은 개인 취향에 맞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 쌍수라 쌍수가 엄청 땡겼는데 꾹 참고 파이터로 했네요. 이제 슬슬 레벨업 파트가 끝나가네요. 다음은 아이템 쪽이에요.
스탯 중 힘이랑 건강이 23인 이유는 아이템 효과인데요. 장갑 그리고 목걸이가 부여해주는 거예요. 처음에 스탯 중 힘과 건강에 발맛 부여한 것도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였어요. 그 외 갑옷도 성능이 매우 훌륭한데요. 이것들은 라파엘에게서 구할 수 있어요. 이 아이템들 성능은 정말 정말 훌륭하긴 한데요. 대신 라파엘의 분노는 각오하시고 아이템 챙기시길 바래요. 중요 아이템인 실명 면역 반지에 대해서는 챕터의 문라이즈 타워 근처 치유의 집 영안실에 있어요. 위치 표시해 둘 테니 참조하세요. 실명에 완전히 면역인 아이템이 그 외에도 있다는 걸 아시는 분은 알려주세요. 레벨 및 아이템은 이야기가 끝났으니 게임 내의 전투 양상을 보여드릴게요. 이 전투에서는 거의 피해 없이 경비병 8명과 스틸아처 4대를 제거했어요. 중간중간 설명 섞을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리시드 올챙이 능력을 해금해서 더 강력한 것도 있으니 잊지 마세요. 먼저 어둠을 적들이 가장 잘 휩싸일 만한 공간에 뿌려요. 그리고는 바로 턴모드에 들어가서 치는데 사실 그냥 공격만으로도 딜이 미쳐날 뛰니 최대한 두들겨 패세요. 중요한 게 어둠이 집중 마법이라 적한테 얻어맞고 재수 없으면 집중 불려서 집단으로 다구리를 당하게 되니깐 조심해야 돼요. 어둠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이 엄청 근접해 있거나 왠지 모르게 적들이 때리는 경우가 있는데 최대한 안 맞기 위해서는 어둠의 중간이 제일 좋구야. 적을 공격할 때는 때리고 나서 다시 어둠 속으로 들어올 수 있는지 이동량을 확인해주세요. 근접 공격 후에 어둠으로 돌아올 때 무사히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 특성 중에 기동이 필요한 거예요. 가장 안전하게 하는 방법은 일반 공격 후에 추가 공격을 하고 추가 행동이 하나 더 남는다면 어둠 속에 들어가 숨기하세요. 어둠 속이라 100% 숨기가 되는 건 물론이고 숨어 있어서 다음 턴 때 암습 공격을 해요. 치명타 뜨면 개아프정! 보시다시피 쌍수세뇌의 더블 치명타는 무지막지하죠. 렙 11 경비병도 순삭이고요. P200인 스틸아처도 치명타가 안 터져도 80씩 피해를 입혀서 두 턴이면 빈사 상태로 만들 수 있죠.
Don't want to draw any attention.
보통 무난하게 게임이 진행된다면 어둠이 거치는 10턴간은 그냥 자유 공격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까지 내 안방마냥 편안하게 전투할 일이 있을까 싶네요.
Quiet.
지금 장면에서는 어둠 때문에 적들이 전혀 오질 않아서 일부러 밖에 나가서 유도하는 장면이에요. 마침 스틸 와처가 끌어당기기 성공했네요. 이때다 싶어 몰려들기 시작하죠. 재빠르게 스틸 와처를 자폭 상태에 돌입시키고 다 몰려 나오기 전에 어둠으로 들어갈 거예요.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명중률도 엄청 높죠. 녹색 글자만 보면 속이 다 풀려요. 유도로 나온 애들을 다시금 어둠 속에서 야금야금 제거해나가고 있어요. 어둠은 10턴 동안 지속되니 그 안에 최대한 제거해버려요. 이 영상에서는 일리시드 능력으로 어둠이 끝나고 비행으로 적을 유린하는데, 보통은 근접이나 원거리 공격하고 추가 행동으로 질주를 써서 거리 벌리고 때리고를 반복하는 패턴이에요. 어둠이 끝났고 이제 적들이 둘러싸는 상황이 오긴 하지만 의외로 도망이 쉬운데 이때 기동이 큰 힘을 발휘하죠. 보통 3명에 둘러싸인 상황에 벗어나려고 하면 3명에게 동시에 다구를 당하게 되는데 2명에게 근접 공격을 하고 도주하면 1명에게 밖에 맞지 않아요. 더욱이 이번엔 비행도 있어서 훨씬 먼 거리를 이동할 수 있었죠. 로그시프의 활약은 어둠이 걷히면 더 빛을 발하는데 치고 튀고로 피해를 최소화하고 야금야금 적을 괴멸시키는 게 가능해요. 영상에서는 비행이라 거의 사기급 도주 능력을 보여주지만 질주만으로도 엄청나게 멀리 도망갈 수 있어요.
쭈빼기.
이번 영상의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총 8명의 경비병과 4대의 스틸와쳐를 제거하는 나머지 영상도 즐감해주세요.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흥미롭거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Monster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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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Here we go again.